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의 온기를 전달하는 천도인입니다. 오늘은 바로 66세 곤명 여성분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기해, 돼지띠, 병자, 추운 이제 12월에 정해일, 또 갑진시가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딱 이 사주를 이제 보시면 이 불하고 불이 이제 빨간색이 불이고 검정색이 이제 수에 해당되는데, 이 사주는 수화가 이제 경쟁 충돌하는 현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추운 동절기에 정화가 이제 난로 보일러에 해당되는데 그걸 부여잡고 안정되게 이제 살아가고 있는 형상인 것입니다. 겨울에는 그 겨울 사주는 어떤 이분뿐만이 아니고 어떤 사주든지 일주에 정화가 있으면 아주 부귀하는 것입니다. 정화가 있으면 아주 부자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안락하고 공간들 따뜻해서 눈보라치는데 이 사주도 있지만은 그래도 난로 보일러를 켜고 안정되게 살아가고, 아주 겨울에 태어난 분들은 병화보다 정화를 가지고 있으면 아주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주 보면 이제 돼지가 해해 자영이라고 있는데, 이제 해해는 이제 돼지가 있으면 시끄럽죠. 목소리가 크고 스스로를 이제 막 원망하고 볶아대고 자기 스스로를 환경이 괜찮은데도 또 남편이 잘하는데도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또 진해가 이제 원진살에도 해당되는데요. 원망하고 미워하는 것, 또 애증의 관계, 이 자체가 원진살에 해당됩니다. 떨어지면 그리워하고 가까워지면 미워하는 거가 이제 원진살이 되겠어요. 또 사주 전체가 자진 수국으로 지지 전체가 물천지, 눈보라 천지인 것입니다. 그러니 수가 편관 정관에 이제 해당되는데 그거가 혼재하고 있어요. 정관 편재가 혼재해 있어. 남편이 나를, 내가 화인데 불인데 나를 꺼버릴 것 같은 거, 나를 죽일 것이고 그걸 고통스럽게 하는 거가 물이다, 남편이다, 요렇게 생각하는 사주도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불하고 물하고 있는 사주는 이 감정 기복이 아주 심해요. 그러니까 해가 그냥 저녁에 캄캄해졌다가 또 해가 떴다가 이렇게 정신 감정이 상당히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한 사주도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clears throat> 정해일주인데, 정해는 이제 섬나라 등대 같은 현상도 돼요. 이렇게 불빛을 보고 사람들을 끌어올리는 거. 또 정은 정립함이라고 이제 합하려는 다정다감하고 그러려고 하는 습관이 있어요. 늘 다정하게 조금만 덜 다정해도 사랑이 덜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가 정림합이다. 그래서 이제 관성이 이제 과다해서 남편도 문제지만은 본인 스스로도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 있는 것이다. 조금도 자기 생각에서 변화가 없다. 아주 자기 거가 옳고 내 거가 확실히 맞다고 우기는 사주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남편도 그러다 보니까 강하게 압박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주는 다행히 이 사주는 오행에서 금이 없는 거가 아주 이 사주에 재물, 이 사주는 이제 금이 이제 오행에서 금이 없는 것이 천만 다행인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금은 이제 이분에게 재성, 돈, 시어머니, 건강인데, 이분은 이제 몸이 이제 겨울절기에 전부 지지가 물로 눈으로 형성돼 있는데, 그러면 이제 눈은 이제 우리 심장이 불인데 심장을 꺼버릴 것 같은 거, 벌렁벌렁 하는 거, 가슴이 하는데, 만약에 금이 있었다. 그러면 그 많은 물에 또 금이 협조해 가지고 물을 더 차갑게 만들고 물량을 끊임없이 계속 금생수 금생수 해가지고 공급하는 형태에서 수기가 눈보라에 얼음 고드름 서리 이런 빙하 같은 그런 상태가 되는데, 그래도 이분이 다행히 살려고 사주에 금이 없고 또 시지 갑목이 이분한테 문서고 건물인데, 이 갑목이 이제 그 겨울절기에 태어났으니까 이분한테 갑목은 나무예요. 큰 나무. 그러니까 땔감이 아주 넉넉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건물덕을 톡톡히 보는 거예요. 문서를 톡톡히 보는 거예요. 문서운을. 그래서 갑목이 문서이자 또 재물이고 나를 살리는 중요한 용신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거가. 우리 또 수에서 수가 많은데 수를 그 큰 나무가 수를 가져다 쓰고 나무가 커져서 그 땔감이 돼서 정화 불을 더 화력을 세게 해주니까 겨울에 따뜻하니까 이분의 삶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안정된다.
그래서 수의 기운을 받아서 갑목을 생하고 또 갑목이 정화를 생조하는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사주에서 아주 차고 냉하기 때문에 이분 몸에 여러 개의 암이 전이돼 있어요. 그래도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사주에서. 우리는 늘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항상 36.5도를 올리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집안도 좀 뜨뜻하게 하고 그렇게 늘 활동적인 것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운동하는 거, 그래서 움직인다는 거가 이 기운을 뭐 운수업도 마찬가지지만 움직이는 거, 우리가 움직여야지 기운도 나고 움직이는 거가 이 체온을 올리는데 굉장히 중요하다. 또 사주의 대운에서 이분이 사오미 대운에 흘러가. 그래서 이제 사오미 대운이 시작되니까 화가 힘을 받아요. 그래서 자기 지원병, 아군이 지원을 받아 이제 지지에 있는 물과 막 싸워요. 서로 안 물러나요. 그러니까 남편하고도 무지하게 갈등도 있고 자기도 남편한테 지지 않으려고 하고 이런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수극화를 당하니까 화가 수에 결국은 데미지를 입게 되고 서로 상전해서 싸우려는 상전해봤자 싸워봤자 온몸이 되려 자기 암이 더 확대되고 수술해도 확대되고 그렇지만은 생명에는 아무 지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도 또 대운이 화대운에 흘러가니까 그래도 수하고 어느 정도 경쟁을 할 수 있고 맞짱을 뜰 수 있어서 다행이고 목숨에는 지장이 없고 또 여기에서는 엄마인 금이 없는 것이 아주 다행이고 재성인데 그 재성하고 돈하고 건강하고 목숨하고 바꾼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거가. 그래서 서양에서는 돈을 기부하고 덜어내는 거가 자기 건강을 유지하는 거예요. 돈도 되고 목숨도 되는 거예요. 목숨하고 돈하고 바꾸는 형태이다. 이때가. 그래서 사주를 보면 연월주에 해가 놓여 있는데 이것은 이분한테는 정화일주로 봐서는 이거가 천이살이라는 거에 해당돼요. 천이살은 병원, 의사, 간호사들이 가지고 있는 또 요양보호사도 가질 수 있어요.
그 병원하고 관련된 사람하고 관련돼 있는 거가 천이살이 있어야지 의사도 해보고 간호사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직업을 안 가지고 있으면 요 구간에서 병원에를 많이 가게 되는 현상도 있어서 그때 수술도 많이 하게 되고 상당히 병원에 자주 가서 검사도 받고 수술도 많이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63세 계미대운은 괜찮지만 사오미로 흘러서 63세의 계미대운은 끝나는데 괜찮지만 73세 대운에 가면 이제 갑신대운이 와요. 갑신대운에 놓이면 큰 문제가 이제 발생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건강했지만은 신대운에, 갑신대운에 놓이면 신이 이제 그 이분한테 목욕살에 해당돼요. 목욕살은 이제 원래 내 사주에는 금이 안 와야 되는데 금이 이제 73세부터 금이 와버리니까 금이 이제 수생목, 아니 이제 금생수를 계속 하기 때문에 이제 물이 이제 왕해져요. 그래서 불을 끈다. 불을 끌려고 한다. 또 자진 여기서 수국을 하고 있는데 신자진 삼합이 돼버리니 완전히 물이 이제 화를 완전히 제압하는 이런 형상에 놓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불리하는 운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82세 이제 73세 대운에 왔지만은 83세 경신년이 오면 신자진 대운에서 왔고 세운에서 72세의 신자진 수국으로 그 신자진 수국이 이제 욕지에 해당돼. 욕지, 목욕살에 해당돼서 여기에서는 목욕을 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안 좋은 우리가 뭐 사람이 돌아가셨을 때 염을 할 때 몸을 깨끗이 씻는 그런 기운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때 나이 먹어서 목욕 욕지에 놓이는 것은 상당히 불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삶의 기로에 놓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이렇게 긴 안목에서 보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누구 원망하는 것도 미워하는 그런 것도 그럴 새도 없어요. 우리가 지나보면. 그래서 너무나 우리 인생은 한 찰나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부생활, 결혼생활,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또 형제, 또 자녀지간에 그냥 좋게 좋은 생각으로 좋게 서로 인정을 발휘해서 그렇게 편하게 마음을 편하게 잡수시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인생은 너무나 짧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사는 인생인데 우리가 조금 좀 편하게 또 갈등을 좋게 하고 좀 미워하는 마음이 조금 우리 각자 또 그런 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좋게 보고 뭐 긍정적으로 늘 이렇게 생각하는 거가 본인한테도 좋고 또 자녀한테도 좋고 자기 건강에도 좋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해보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